EXBC.
그죠? 기둥 뒤에 공간 있죠. 올라가! 누르고 있어. 그렇지.
아, 누르고 있어. 올라와지는구나.
그렇지. 여기서 가면서 위로 눌러야 돼. 가면서 위로 눌러야 돼. 위로, 위로. 아! 죽었잖아, 이씨. 점프, 가면서 뛰라고. 가면서 위로 누르라고.
왜 안 되는데?
대학생.
가보자.
자, 여기서 가면서 점프, 가면서 점프해.
안녕하세요.
아!
아! 이거 왜 안 되지?
가면서 점프하라고!
같이 했는데?
대각선을 누르라고, 대각선을.
대각선으로 했어!
아니, 그냥 가지 말고. <laughs> 그냥 달려, 달려. 점프. 아! 아, 좀 미리 하라고 말해, 미리. 아, 이게 안 되나? 아, 왜, 뭐해, 뭐해, 뭐해.
왜 이래?
왜 이렇게 왔다 갔다, 왜 왔다리 갔다리 해!
왜 이래?
야, 좀 더 빨리 해, 눌러, 눌러.
뛰어서.
아,
아! 미치겠네!
그냥 미리 연습해보라 했잖아, 저. 자, 가면서 미리 뛰어, 미리. 뛰어. 미리 뛰라고, 미리.
미리 뛰었어!
아, 같이 했는데 왜 올라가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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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라고! 점프하라고! 왜, 씨. 아니, 왜 넘어가서 점프하는 거야? 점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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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이 점프, 미리 미리 하라니까, 미리 미리.
아, 이게 안 돼, 안 돼.